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사계절 내내 휴지와 연애 중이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코막힘, 낮에는 끝없는 콧물, 밤에는 코골이까지. 비염은 난치병이라는 소리 듣고 벌써부터 체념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드릴 거예요. 편도와 폐만 제대로 관리해주면 비염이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오늘은 평강한의원 서효석 원장님의 삼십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비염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칠 단계 솔루션을 알려드릴게요. 이십 분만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아침마다 코 훌쩍이던 습관, 이제 정말 굿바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현실부터 직시해볼까요? 회의 중에도 훌쩍, 데이트 중에도 훌쩍, 밤에는 코막힘 때문에 입 벌리고 자서 입술까지 갈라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의사 선생님이 꾸준히 관리만 하세요 라고 할 때 그 막막함 정말 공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이비인후과학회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 다섯 명 중 한 명이 만성 비염으로 고생하고 있어요. 약을 먹으면 며칠은 괜찮아지지만 왜 자꾸 재발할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이해해야 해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나옵니다. 편도선은 우리 몸의 면역 사령관이고 폐는 호흡 필터 역할을 해요. 이 두 곳이 더러워지면 코 점막은 쉬지 않고 염증 사이렌을 울리게 되는 거죠. 마치 더러운 에어컨 필터가 계속 먼지를 뿜어내는 것과 같아요. 그렇다면 숨 그 자체가 어떻게 면역과 연결되는지 알아볼까요? 호흡은 바로 생명이에요. 우리는 하루에 이만에서 삼만 번 숨을 쉬면서 팔천 리터 이상의 공기를 들이마셔요. 그런데 이 공기가 깨끗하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 폐를 더럽히는 삼 대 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흡연과 간접흡연이에요. 타르와 벤젠이 폐포에 코팅되면서 면역세포의 기동력이 떨어져요. 두 번째는 초미세먼지와 실내 브이오씨예요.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입자는 코막힘 증상 없이 바로 폐로 직행해요. 세 번째는 만성 스트레스예요. 코르티솔이 폭주하면 말초혈류가 감소하고 점막 재생력이 급격히 떨어져요. 그럼 편도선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편도는 원래 온화한 림프 살균 탱크 역할을 해요. 그런데 염증이 쌓이면 과민 모드가 켜져서 끊임없는 콧물, 재채기, 코막힘을 일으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비염의 진짜 원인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폐와 편도를 깨끗하게 청소하면 비염의 컨트롤 타워를 복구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럼 이제 비염을 키우는 나쁜 습관들부터 점검해 볼까요? 첫 번째로 입으로 숨쉬는 습관이에요. 코의 점액 필터 기능이 무력화되면서 바이러스가 직행하게 돼요. 평소에 입을 다물고 있는 훈련을 하시고 잘 때는 입 테이핑을 해보세요.
두 번째는 냉난방기 바람을 직접 맞는 거예요. 점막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미세한 상처가 생겨요. 실내 습도를 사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유지하고 가습기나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세요. 세 번째는 당분과 튀김 야식이에요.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증가해서 비염이 악화돼요. 단백질, 좋은 지방, 복합 탄수화물을 삼 대 이 대 오 비율로 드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재채기를 참는 습관이에요. 이물질 배출 통로를 차단하는 거라서 오히려 해로워요. 애취하고 시원하게 하되 팔꿈치로 가리는 매너를 지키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편도와 폐를 청소하는 칠 일 스타터 플랜을 알려드릴게요. 일 일차와 이 일차는 심호흡 리셋이에요. 오 오 칠 복식호흡법을 해보세요. 오 초 동안 코로 들이쉬면서 배를 풍선처럼 불리고 오 초 동안 멈추면서 항문을 조여주세요. 이게 림프 펌프 역할을 해요. 그 다음 칠 초 동안 입으로 수하면서 내쉬세요. 아침과 저녁에 십 분씩 하면 편도 림프 순환이 본격적으로 가동돼요. 삼 일차와 사 일차는 그린옐로우 식단이에요. 녹황색 채소와 된장국을 드세요. 브로콜리, 케일, 시금치에 발효된장 한 스푼을 넣어서 드시면 돼요. 호박죽도 좋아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B군 콤보로 점막 재생력을 높여줘요. 수분은 생강 대추차나 미나리 주스로 보온과 해독을 동시에 하세요. 오 일차는 천연 항염 스낵이에요. 구운 은행 여덟 알을 드세요. 청산 배당체를 해독하기 위해 꼭 구워서 드시는 게 중요해요. 잣 일 큰술도 좋아요. 비타민 E와 마그네슘으로 콧속 염증을 진정시켜줘요. 육 일차는 한방차 트리오예요. 어성초차는 폐, 독소, 디톡스에 좋고 귤피차는 비타민씨와 비폭탄으로 점막 탄력을 부스팅해줘요. 박하차는 멘톤 파워로 코막힘을 즉시 해방시켜줘요. 칠 일차는 노즈 스파와 수면 리셋이에요. 따뜻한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로 비강 세척을 하고 가벼운 재채기로 마무리하세요. 밤 십일 시 이전에 불을 끄고 습도 오십오 퍼센트를 유지한 채로 코호흡을 유지하면서 자세요. 필요하면 입 테이핑을 해보세요. 중간 체크 포인트가 있어요. 콧물과 재채기 빈도가 삼십 퍼센트 줄어들면 비염 열차 유턴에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비염과 바이바이 할 수 있는 푸드톱 칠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양파와 마늘이에요. 알리신 성분이 점막 미생물 밸런스를 회복시켜줘요. 특히 알리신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기관지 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돼요. 두 번째는 미나리예요. 철분과 칼슘 같은 무기질과 섬유질이 풍부해서 체내 노폐물과 중금속 등 독소 배출에 효과적이에요.
특히 면역력을 높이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서 알레르기 반응과 염증을 완화해줘요. 세 번째는 음식 조리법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배숙을 만들 때는 배를 푹 익혀서 만드는 게 중요해요. 배는 폐를 보호하고 열과 기침을 다스려서 기관지 천식이나 기침, 감기 등에 효과적인데 몸에 해로운 독소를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 탄수화물과 과당, 유기산, 비타민 B와 C, 섬유소, 지방, 수분 등이 풍부해서 목을 촉촉히 해주고 따뜻한 성질의 꿀이나 대추, 생강과 함께 드시면 배의 차가운 성질을 보완해서 더욱 약효가 좋아져요. 도라지죽도 천식에 좋은 음식이에요. 한방에서는 도라지를 길경이라고 부르는데 도라지는 기침을 진정시키고 호흡기의 열을 내려서 인후통을 감소시키고 폐와 기관지를 청소해주는 작용도 있어요. 약용으로 쓸 때에는 삼 년 이상 된 것이 효과가 있고 도라지 껍질에는 기침에 좋은 사포닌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껍질째 잘 씻어서 믹서에 곱게 간 다음에 백미와 일 대 일 비율로 죽을 끓여서 드시면 돼요. 네 번째는 무예요. 디아스타제 같은 전분 소화효소와 단백질 효소가 있어서 끈적한 가래를 분해해서 맑은 코로 변신시켜줘요. 감기 증세를 완화하고 점막의 병을 치유하는 작용도 해요. 다섯 번째는 무화과예요. 특히 기관지가 예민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환절기나 건조한 기후 변화로 인해 점액질이 부족해지면 기침이 쉽게 나올 수 있는데 무화과의 점액질 성분이 목을 촉촉하게 해서 마른 기침을 줄여줘요. 여섯 번째는 잣이에요. 비타민 B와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활성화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며 코 점막의 염증을 낮춰줘요. 또한 비타민 B군이 풍부해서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돼요. 일곱 번째는 현미밥이에요. 감마 오리자놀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하고 장과 폐의 면역축을 강화해줘요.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면역 세포의 활동을 촉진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해줘요. 실제로 이런 음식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먹으면 좋을까요? 현미밥에 양파볶음 그리고 배숙을 디저트로 드시면 비염 탈출 삼 종 세트 식단이 완성돼요. 한방차도 빼놓을 수 없어요. 신이화차는 목련의 꽃봉오리를 우린 건데 성질이 따뜻하고 약간 매워요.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특히 코가 막혀 두통이 있거나 몸이 차고 손발이 찬 경우에 좋아요. 박하차는 약간 냉한 성질이 있어서 코뿐만 아니라 머리와 온몸을 시원하게 만들어줘요. 박하의 약효 성분은 기운이 잘 소통하도록 도와주고 머리와 눈을 맑게 해주며 목구멍을 시원하게 해줘요.
유근피차도 좋아요. 느릅나무의 뿌리 껍질을 말린 건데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탄닌, 점액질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비염이나 축농증 등 각종 코 질환에 두루 쓰여요. 수세미차는 약간 냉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기관지와 폐의 열을 내리고 코의 염증을 가라앉혀서 콧물과 가래를 없애는 데 도움을 줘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감기를 예방하는 일상생활 속 방법들이에요. 제일 쉬운 것은 보온을 철저히 하는 거예요. 찬 기운을 막아야 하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이 대단히 좋아요. 그리고 밀폐된 실내 공기는 환기해주고 외출 시에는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손을 씻는 것도 도움이 돼요. 두 번째는 만병의 근원이 되는 스트레스를 잘 풀어주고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세 번째는 소화에 부담이 적은 담백한 음식을 섭취하고 기관지 점막이 건조할 때는 바이러스가 쉽게 증식할 염려가 있으니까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해요. 네 번째는 규칙적인 생활도 필수예요. 충분한 수면과 충분한 휴식, 그리고 유산소 운동으로 평소에 면역력을 튼튼하게 관리하세요. 다섯 번째는 몸에 한기가 들지 않도록 스카프나 마스크, 모자, 방한복 등으로 항상 체온 유지 및 관리를 해야 하는 그런 요령이 필요해요. 원장님의 개인적인 경험을 들려드리면 서효석 원장님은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 육 년 그리고 초보 한의사 시절까지 편도선 때문에 굉장한 고통을 받았다고 해요. 오랜 세월을 고생했는데 나중에는 한의사가 됐는데도 편도선염이 한번 찾아오면 병원에 안 가고는 견딜 수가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오로지 편도선 치료에만 몰두했는데 행운이 있어서 편도선은 고쳤지만 그 원리는 몰랐다고 해요. 조금은 나았는데 오랜 세월 궁금증이 불렸던 것이 나중에 가서 답은 폐 청소에 있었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다고 하네요. 편도선은 우리 몸의 면역 사령관 역할을 해요. 편도가 건강하면 백혈구들이 혈관을 따라 온몸을 돌면서 식균 작용을 활발히 해서 내 몸을 튼튼하게 지켜내게 돼요. 반대로 편도가 약해지면 면역 시스템 전체가 무너져요. 폐 청소도 마찬가지예요. 폐가 깨끗해지면 편도가 최상의 건강을 회복해요. 건강한 편도선에서 흘러나오는 백혈구들이 목구멍에서 터져 흘러내려 기관지까지 흘러내리면서 폐에 쌓여있는 쓰레기를 청소하게 돼요. 이 과정에서 몸에 네 가지 변화가 찾아와요. 몸이 가볍고 피곤하지 않으며 얼굴색이 밝아오고 산에 올라가도 숨이 차지 않고 앞으로 감기가 걸리지 않게 돼요. 그럼 실제로 어떤 호흡법을 해야 할까요? 맑은 공기 속에서 땀이 날 정도로 숨을 헐떡이면서 산에 오르는 게 좋아요. 일상생활에서는 폐 꼭대기 육분의 일만 쓴다고 알려져 있지만 숨을 헐떡이며 산에 오르면 육분의 육 전체를 다 쓰게 돼서 심폐기능이 강화돼요.
등산이 어렵다면 나무가 많은 정원을 걸으면서 의식적으로 허파 속에 공기가 많이 드나들도록 숨을 쉬세요. 일주일에 삼 회 이상 하시고 아픈 세상사는 접어두고 기쁜 마음으로 대자연과 마음껏 호흡하세요. 가슴으로 하는 흉식 호흡이 아니라 배로 하는 복식 호흡을 하는 것도 중요해요. 목과 어깨에 힘을 빼고 몸을 편안하게 유지한 상태로 숨을 들이마실 때는 배를 내밀면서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세요. 그리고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숨을 멈춘 뒤 내쉴 때는 서서히 배가 들어가게 하면서 입으로 내쉬세요. 어느 정도 훈련이 되면 숨을 멈출 때 항문도 같이 조여주고 멈추는 시간도 점점 늘려보세요. 하루에 삼 회씩 십 분 이상 꾸준히 시행하면 폐에 신선한 공기가 들어가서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또한 횡격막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위장을 자극해서 위하수나 위무력 등 위장병도 고쳐주고 몸 안의 냉기를 몰아내면서 혈액순환이 촉진돼요. 복식호흡이 어렵다면 단순한 심호흡도 좋아요. 누구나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끝까지 내쉬는 심호흡을 생활화하면 폐활량이 늘고 폐기능이 활발해져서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돼요. 코와 편도, 기관지 등의 기능이 순차적으로 좋아지고 이 활성화된 기능은 편도선을 강화해요. 여기서 힘을 얻은 림프구가 나쁜 균을 물리치는 식균 작용이 활발해지고 원활해져서 감기와 독감, 물론 비염과 천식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어요. 그럼 콧물, 기침, 가래, 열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흔한 경우는 감기 중에 감기가 찾아오면 이 네 가지 증상을 보이게 되는데 감기가 와서 일주일 이내에 사라지면 생리적 현상이에요. 그냥 감기일 뿐 병이 아니에요. 그러나 감기가 와서 일주일을 넘기게 되면 감기에 뿌리가 내리고 뿌리 내린 감기는 병으로 다스려야 해요. 바로 병명이 비염이에요. 일반인들의 상식 속에서 의사들이 말하고 한의사가 말하는 비염은 불치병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비염은 불치병이 아니라 사라지는 병이에요. 어떤 경우에요? 바로 내 목을 지키는 내 편도가 건강을 되찾을 때 비염은 사라져요. 이와 같이 호흡기병은 감기로부터 시작해서 깊어만 가요. 감기가 비염이 되고 비염이 치료되지 않으면 또 독감이나 코로나 같은 걸 앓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쌕쌕 소리가 따라붙고 그때는 또 천식이라고 해요. 비염과 천식 다 불치병으로 알고 있지만 그 끝에는 종착역이 있어요. 종착역에 저승사자가 기다린다고 할 수 있는 병들은 바로 폐에 구멍이 나고 폐의 가래가 차고 폐가 굳어버리는 병이에요.
병명으로는 씨오피디 또는 폐섬유증 등이 천식의 종착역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나 폐 청소를 하면 가는 열차도 되돌아가요. 우리말로 유턴이죠. 되돌아가서 종착역에서 천식으로, 천식에서 비염으로, 비염에서 감기로. 건강의 비결은 감기역에 서서 감기 열차가 와도 타지 않는 거예요. 오다 말고 지나가라고 하는 거죠. 이런 모습이 내 폐 건강을 확실하게 지키는 모습이자 기타 모든 질병의 침투를 막아내는 면역력을 확보하는 길이에요. 그럼 알레르기 체질을 가진 사람을 정상 체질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알레르기 원인 물질 중에 제일 흔한 게 꽃가루죠. 꽃가루, 집먼지, 진드기 또는 동물의 털. 그런데 임상에서 살펴보면 내 면역력이 좋아질 때 좋아진 면역력은 알레르기 원인 물질에 대해 아주 대범하게 이겨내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내 면역력이 약할 때는 꽃가루나 집먼지, 심지어 동물의 털에 대해서 민감 반응을 보이게 돼요. 예를 들어서 꽃가루가 다가왔을 때 내 면역력이 판단할 때 위험하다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먼저 재채기를 해요. 재채기의 의미는 이 꽃가루를 저 멀리 날려 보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콧물이 주르륵 흘러내려요. 그 꽃가루가 내 코에 들어왔다고 가정하고 이 꽃가루를 씻어내는 내 몸의 노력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게 완전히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가려움증을 유발시켜서 손가락으로 가서 파내라고 해요. 삼 중 세트죠. 재채기, 콧물, 가려움증. 그런데 면역력이 총명해져서 이 총명한 면역력이 다시 판단해요. 꽃가루는 위험하지 않아. 그러면 재채기와 콧물이 모두 사라지는 거예요. 오래 걸리지 않아요. 대체로 폐 청소 여섯 개월이면 이 면역력이 훌륭하게 회복돼요. 이 훌륭해진 면역력이 동물의 털이 와도 아무렇지 않다고 판단하면 고양이는 죄가 없어요. 원래는 면역력이 오해한 거였다고 설명할 수 있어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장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요. 그 스트레스 호르몬의 이름이 코르티솔인데 신기하게도 폐를 청소하면 코르티솔 수치가 짧은 기간에 반으로 줄어들어요. 따라서 폐 청소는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어요. 이제 마무리해볼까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코가 말썽이면 편도와 폐부터 씻어라. 호흡, 채소, 수분, 숙면, 사총사가 비염을 잠재운다. 오늘 알려드린 칠 일 편도와 폐 청소 루틴 딱 일주일만 도전해보세요. 숨통이 트인다는 말이 이런 거구나 직접 느끼실 거예요.
일 일차부터 이 일차는 오 오 칠 복식호흡으로 심호흡 리셋, 삼 일차부터 사 일차는 녹황색 채소와 된장국으로 그린옐로우 식단, 오 일차는 구운 은행과 잣으로 천연 항염 스낵, 육 일차는 어성초, 귤피, 박하, 한방차 트리오, 칠 일차는 소금물 비강 세척과 수면 리셋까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여러분의 편도와 폐가 본래의 건강을 되찾게 될 거예요. 콧물과 재채기 빈도가 삼십 퍼센트 줄어들면 비염 열차 유턴에 성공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해보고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일주일은 꾸준히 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변화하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도 켜두시면 다음 주에 미세먼지 폭탄 날 폐 지키는 홈트 오 분 루틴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비염 탈출 꿀팁 공유해주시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며 솔직 후기도 함께 나눌게요. 특히 오늘 소개한 칠 일 플랜을 실제로 해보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떤 음식이 가장 효과적이었는지, 어떤 호흡법이 가장 도움이 되었는지 그런 구체적인 경험담들을 나눠주세요. 비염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정말 작은 변화도 큰 희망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청춘다방은 늘 여러분의 건강 루틴을 응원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여러분, 맑은 숨 쉬는 하루 되세요.